자, 어쨌거나 오늘 여러분과 함께 또 즐거운 시간 함께 하길 바라옵고, 자, 이제 줄판 한번 벌려봅시다. 가세요. 그렇죠. 아이고, 줄 타는 사람을 우리 남사당에서는 얼음산이라고 합니다. 얼음 얼음산을 조심스럽게 탄다고 해서 얼음산이라고 그러죠. 남사당의 얼음산이 권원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개천 한번 엑스포 일환으로 또 이렇게 도시락 페스티벌을 이렇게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는데 즐거운 시간 되시옵고, 여보게.
예.
자, 우리가 줄 한판 멋지게 한번 타보자꾸나.
그렇지.
자, 올라 올라 하긴 왔네만은 저기까지 건너가야 될 것일세.
그렇지.
내가 여기서 저기까지 잘 건너가면 제주가 용코, 못 건너가면 제주가 매주가 되는 판이니 줄장단 정품 줘놓고 가는데 장이 어렵구나.
잘 건너가면 그렇지. 얼씨구.
얼씨구. 소리 좀 작아주세요. 왕왕거리는 거. 어차, 이거 어차.
얼씨구.
자, 그러면 헤이, 이렇게 저기까지 그럭저럭 건너왔소만은 이번엔 또 저기까지 어떻게 갈꼬 하니, 이번에는 타령장단을 슬쩍 넘겨놓고 건너가는데 이것이 장이 어렵구나.
예. 그렇지. 예, 교수님. 저 무대 무대에서 저 비디오 촬영하잖아요. 예, 예, 예.
정품 왕왕거리는 소리.
네네.
어차, 자, 그러면 아무리 관객이 적지만 웬만하면 박수도 좀 치면서 좀 봐주십시오.
예. 어이.
쪽팔려서 출 못하겠어요. <laughs> 관객은 듬성듬성 앉아있고 박수 소리까지 쩍쩍지근하니 이게 무슨 맛이 나겠습니까? 아시겠지요? 그러면 이번에 저기까지 앞으로만 갈 것이 아니라 이번에는 뒤로 한번 걸어나가자꾸나.
아니라! 그렇지.
앞으로 가다가도 아차하면 엎어져서 묵사발이 될 판이구나.
예.
그런데 이 얼음산이 요 뒤통수에 눈이 달렸는 거, 이번에는 뒤로 한번 가보자꾸나.
아이고.
정쿵 얼씨구.
아이, 아이, 좋다요.
네, 박수를 주신 분만 하면 되냐. 건강하게 오래오래. <laughs>
여보시오, 용사님.
네,
이런 박수를 안 치신 분 어쩌란 말이요?
오래 살든지 말든지 지들이 알아서. 가까이 앉아서 보시니까 좋죠. 근데 단점이 있어요. 좀 보시다 보면 모가지가 아파요. <laughs> 그거는 알아서 하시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저기까지 어떤 걸음으로 건너갈 거니?
아니,
이번에는 저기까지 두 발로 건너가는 것이 아니라 한 발로 한번 건너가자꾸나.
아이씨고, 좋지.
땅에서도 한 발로 뛰기가 아주 힘이 드네.
그렇지.
그런데 이 얼음산이 저기까지 한 발로 성큼성큼 가보는데 까딱하면 엎어질 판이구나.
음, 한번,
정신 바짝 차려놓고 가는 것이렸다.
어이,
통통.
아이씨고,
아하, 좋습니다.
아이, 이제 박수가 나오네.
네, 네, 이제 네. 제가 간혹가다 이렇게 제천서 공연합니다만은 제가 올 때마다 느끼는 점이 여기는 참 공기가 좋다는 거.
예.
예, 그래서 전부 다들 미인, 미남들만 오신 것 같아요. 근데 또 한 가지, 예, 여기가 그래도 도심권이잖아요. 그죠? 시내 쪽이죠? 근데 전체 전부 다 묵은지들만 계시네.
젊은 것들은 안 보이고 전부 다 오래된 사람만 앉아 계셔. <laughs> 왜요? 아, 혼자 아, 했지라고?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엔 저기까지 한번 점잖게 양반 걸음으로 한번 걸어가겠구나.
예. 조심했어.
자, 그럼 이놈의 양반이 어찌나 느리느리 걷는고 정 위급한 사람 못 보는 것이렵구나.
엄마.
양반이 멋이 잔뜩 들어 온열세 불알 늘어지듯 걸어가는데 국거리 장단 좀 뭉쳐놓고 걸어가는데 이 걸음걸이가 아주 과감이겼구나.
잔뜩 들어. 하하. 아이씨고.
얼씨구나. 됐다. 쳐다보면서 걸어가네.
아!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그렇지, 힘들다.
이렇게 점잖게 양반 걸음으로 건너와 봤고, 이번엔 또 저기까지 어떤 걸음으로 건너갈고 허니, 옛날 시골 아낙네들은 말입니다.
예. 허니. 예.
치마를 옆구리에 슬쩍 끼고 버선발로 기분 있게 점잖게 아장아장아장 걸어가는데, 요즘 여자분들은 어떻게 걸어가는고 허니, 여다구두를 신었으니 엉덩이는 하늘 높이 쭉 올라가고 저놈 엉덩이가 가만히 있으면 될 것인데 말입니다.
슬쩍 끼고. 그렇지. 허니. 어머. 얼씨구. 그렇지.
동쪽으로 갔다 서쪽으로 갔다 됐다 오도방정을 떨면서 가는구나.
어머.
장단 느리면 재미가 없네 그리요.
암.
장단을 바짝 몰아놓고 가는데 요것이 이렇게 가는 것이랬다. 때려라. 아이고.
잘한다. 우리 어머니 환장하네.
네? 네가 와서 해보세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했으니까 더 좋은 재주 보여드리세요.
예. 아이, 좋지.
이거는 한 번 봐야 딱 좋지 두 번 보면 싫증 나요.
<laughs> 그럼.
예, 저도 싫증 느껴 두 번 하면은.
아이.
가뜩이나 공연도 두 번 하는데 위에서 재주도 두 번 하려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저기까지 어떻게 가 있고 아니 왜 무릎 꿇죠?
어이. 허니.
안녕? 손 한번 들어봐.
아이고, 귀엽다.
아이고, 해치 하나 왔다. 해치. <laughs> 어, 그렇지.
새싹인데요, 새싹.
전부 다 냅다 묵은지만 보다가 그냥 해치를 보니까 그냥 너무 이쁘네 그려. <laughs> 자, 그래서 저기까지 왜 무릎을 끼고 가는데 이것이 이렇게 가는 것이었구나.
어이! 아이씨고!
아이씨구나.
아이씨고!
자, 그럼 다시 한번 가세.
아이씨고, 좋지?
아이고,
잘 탄다!
아이고, 아이고 아파. 사이부터 계속 공연을 다니다 보니까 아이고 쩍쩍지근하게 아프네. <laughs> 자, 그러면 왜 저길 봐요? 드론이 더 재밌어요? 그럼 여기 계속 줄을 말리고 난 내려갈게 그러면. 자, 그러면 내일은 조금 더 벌려서 해야 되네.
예!
줄이 너무 땅땅하네. 진호 씨, 정신 차려서 선생님 주세요. 예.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저기까지 상홍제비에다가 옆상홍제비를 곁들여서 한번 가보자꾸나.
어이! 아이씨고!
가세요. 아이고,
잘한다!
좋죠? 네, 아이고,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내일도, 어, 지금 했던 시간 비슷한 시간 똑같죠? 내일도 같은 시간에 이 자리에서 우리 제자와 더불어서 같이, 어, 합니다. 근데 제가 두 시 타임에 할지, 네 시 타임에 할지, 그건 내 마음이에요. 예.
이거 한번 더 보시고 싶으면 내일 한 일찌감치 나오셔서 여기 좀 행사에 좀 참석하시고 또 다른 공연도 보시고 두루두루. 예, 제가 어제 예, 뭐 혹시나 또 제가 컨디션 좋으면 두 시 타임에 하고 끝낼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 많은 분들에게 네, 줄타기 한다고 또 많이 선전해 주셔서 가족분들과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옵고, 자, 이 또 줄타기가 끝나면 아주 재밌는 또 마당판이 또 펼쳐집니다. 예, 요것도 기대하셔도 돼요. 아주 입담하고, 예, 저는 그냥 세 발에 사발입니다. 그냥 아주 입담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예, 양발대로 코짝이를 한번 놀아볼 것인데, 자, 우리가 한번 장가를 직접 몰아놓고 신명나게 놀면서 한번 마무리 짓자꾸나.
아이, 좋지.
때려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